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줄넘기 3,000개씩 뛰고 있습니다. 식사는 이전과 똑같이 했지만 한 달여 만에 4kg이 넘게 빠졌죠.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꼭 필요하다고 느낀 줄넘기 필수 준비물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머리띠입니다. 러닝은 달리면서 맞는 바람 덕분에 땀이 눈으로 들어갈 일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런데 줄넘기는 제자리에서만 뛰니까 땀이 곧장 흘러내려 눈에 들어가 버립니다. 게다가 양손은 줄을 잡고 있으니까 닦을 수도 없습니다. 머리카락까지 얼굴에 붙어버리면 집중력이 와르르 무너집니다. 머리띠 하나만 해도 운동의 몰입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둘째, 운동복입니다. 처음엔 그냥 집에 있는 티셔츠를 입고 뛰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땀에 젖으니까 옷이 무겁게 달라붙어 몸을 더 지치게 만들더라고요. 완전히 땀에 젖은 옷을 입고 운동을 한다는 것은 똑같은 줄넘기 1000개도 체감 난이도가 확 올라갑니다. 특히 제가 여름에 도전을 시작해서 크게 고생했습니다. 일단 면으로 된 옷은 피하시고 통기성 좋고 가볍고 열 배출이 잘 되는 옷을 준비하는 것 생각보다 엄청 중요합니다. 셋째, 스마트워치입니다. 러닝하시는 분들께도 필수 아이템이죠. 애플워치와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하면 뛴 숫자를 카운팅 해줍니다. 수천 개씩 숫자를 셀 필요가 없죠. 무엇보다 뛴 시간과 칼로리까지 체크해주니까 운동의 기록은 물론 성취감과 보람도 기록이 됩니다. 네 번째, 태블릿과 거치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내 커리어와 성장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보는 겁니다. 러닝에서는 불가능한 일인데 줄넘기를 하며 이 장점을 간과하기엔 너무 아쉽습니다. 예능이나 드라마도 재미있지만 줄넘기는 학습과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시간을 두 배로 활용하는 사기급 운동입니다. 저도 처음엔 예능을 보며 시작했지만 클래스 101 강의나 유료 온라인 강의를 틀어놓고 뛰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한 달 뒤 남들과 똑같이 운동했는데 내 삶의 밀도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운동을 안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운동을 강하게 시작하시면 커리어에서는 균형을 놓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운동에서 열정과 자기 만족감을 모두 느껴버린 나머지 커리어에서는 안주하게 되거나 나태하게 되는 거죠. 유익한 시간의 밀도를 두 배로 뻥튀기 해보세요. 자, 우리가 다이어트에서 성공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저를 비롯한 시청자 여러분은 다이어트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나의 전문성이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보면 회사 일이나 자기 개발은 더욱 뒷전이 되는 것을 보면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저 또한 운동에 지쳐 커리어에는 소홀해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태블릿으로 반드시 유익한 영상을 틀어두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머리띠, 운동복, 애플워치, 태블릿 이 네 가지면 몸과 커리어를 동시에 키우는 최고의 준비물이 될 겁니다. 그런데 160cm, 69kg이었던 평범 이하의 남성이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줄넘기를 하면 어떻게 변화할까요? 비욘드 160에서 확인해주세요.